감정이 요동칠 때 복은 침착함 속에 들어옵니다. 2025년 7월 6일 일요일 병자일. 병은 강렬한 태양의 불, 자는 깊고 차가운 겨울의 물, 뜨거운 태양이 차가운 물 위로 떠오른 날, 불과 물의 충돌 속에서 오늘은 감정의 온도차, 결정의 냉정함이 중요한 날입니다. 흐름이 좋은 띠, 호랑이띠, 불기운과 잘 맞는 날, 계획한 일에 추진력이 붙고 성과도 기대됩니다. 오늘은 망설이지 말고 한 걸음 더 내딛어 보세요. 용띠, 직감과 판단력이 살아납니다. 재물이나 사람 문제에서 명확한 방향이 보일 수 있어요. 선택이 필요한 순간 오늘은 당신이 옳습니다. 말띠, 마음이 가볍고 움직임도 경쾌해지는 흐름입니다. 작은 외출이나 대화 속에서도 좋은 에너지가 들어옵니다. 주의가 필요한 띠, 토끼띠, 마음이 예민해지기 쉬운 날, 오해나 감정적 충돌에 주의하세요. 부드럽게 한 템포 쉬어가는 것도 지혜입니다. 뱀띠, 일이 꼬이기보다는 마음이 흐트러지기 쉬운 날입니다. 집중력 회복이 필요해요. 일보다 쉼이 먼저입니다. 양띠, 기대와 현실의 차이에서 피로감을 느낄 수 있어요. 결과보다 과정에 마음을 두세요. 조율이 필요한 띠, 쥐띠, 오늘은 감정 기복보다 현실 감각이 필요한 날입니다. 소띠, 작은 일에도 예민해질 수 있어요. 차 한 잔의 여유를 가져보세요. 원숭이띠, 좋은 흐름이지만 지나친 장난이나 가벼운 말에 조심하세요. 닭띠, 자기 일에 몰입하면 좋지만 주변 분위기도 살펴야 합니다. 개띠, 사람을 향한 기대보다 스스로를 다독이는 하루로 만들어보세요. 돼지띠, 느림이 곧 복이 되는 날입니다. 여유롭게 천천히 가세요. 오늘의 한 줄 요약, 뜨거운 마음과 차가운 판단, 그 사이의 균형이 오늘의 복을 부릅니다. 조금 더 느리게, 조금 더 나답게 흐르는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이 공간이 당신의 작은 쉼터가 되는 길입니다.